살렘의 저주와 공포와 비극의 마녀 재판. 1692년 미국 매사추세츠주에 위치한 작은 마을 살렘은 한동안 고요하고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은 곧 끔찍한 공포와 혼란으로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살렘 마녀 재판이라 불리는 이 사건은 미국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사건 중 하나로 마을 사람들 사이에 뿌리 깊은 두려움과 불신을 낳았습니다. 모든 것은 몇몇 젊은 소녀들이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갑작스럽게 몸을 떨거나 비명을 지르며 보이지 않는 존재에게 쫓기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러한 현상을 악마의 장난이라고 믿었고 곧 소녀들은 자신들이 마녀들의 공격을 받고 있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빠르게 마을 전체로 퍼졌고 사람들은 소녀들의 말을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녀에 대한 공포가 커지면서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들이나 이전부터 마을 사람들과 갈등을 빚었던 이들이 주된 표적이 되었습니다. 소녀들의 지목으로 한 사람씩 마녀로 지목된 이들은 체포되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마녀로 지목된 사람들은 대부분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신문을 당했으며 그들에게 가해진 압박과 고문으로 인해 무고한 사람들이 마녀임을 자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판은 점점 광기에 휩싸여갔습니다. 살렘의 법정은 마을의 공포심을 이용해 마녀로 지목된 사람들을 처벌하는 데 집중했으며 마녀로 지목된 사람들은 자신을 변호할 기회조차 제대로 얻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큰 공포와 불신이 퍼져나갔고 무고한 이들이 계속해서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살렘 마녀 재판의 절정은 1692년 6월부터 9월 사이에 이르렀습니다. 이 기간 동안 20명 이상의 남성과 여성이 마녀로 판결을 받아 처형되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교수형에 처해졌고 일부는 돌에 눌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중에는 자신이 마녀가 아니라고 끝까지 주장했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결코 법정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 유명한 사례는 가일스 콜이라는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그 마녀로 지목된 후 재판을 거부하였고 끝까지 자신이 무죄임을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그를 굴복시키기 위해 돌로 눌러 죽이는 형벌을 가했지만 그는 끝까지 자신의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더 무거운 돌을 올려라였다고 전해지며 그의 고통스러운 죽음은 살렘 마녀 재판의 잔혹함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살렘 마녀 재판은 결국 그 자체의 모순과 광기로 인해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점차 이 재판이 얼마나 불공정하고 비이성적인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1693년 매사추세츠 주지사는 마녀 재판을 중단시키고 그동안 마녀로 지목된 사람들을 모두 석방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이들이 무고하게 죽임을 당한 후였습니다. 살렘 마녀 재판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인간의 두려움과 불신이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은 집단 히스테리와 미신, 그리고 무지로 인해 얼마나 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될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 살렘은 마녀 재판의 상징적인 장소로 남아 있으며 이곳을 찾는 이들은 그 당시의 공포와 비극을 되새기며 역사의 교훈을 기억합니다.